때리고 못 내리죠. 못 내려, 못 내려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. 아직도 센스가 왜 이렇게 없어 게임하는데. 자, 오토헤븐이네요. 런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화가 나네요. 이유는 없습니다. 자, 피해 호의 한번 들어봤습니다. 주술퍽이고요. 불토퍽. 한 대 맞으면 15초 동안 주변 판자를 못 씁니다. 막혀가지고 다 죽여버리겠습니다. Let's go. 뭐하는 거지 미카엘라? 에도는요 능력 중에 판자 맞으면은 즉시 리필되고, 잠깐만요. Let's go. 자, 두 명 여기 있네. 얘까지 일단 때려도 괜찮겠다. 너무 욕심 부릴 필요 없어 초반에. 직진 직진. 헤이 헤나토. 이렇게 보이시죠? 요렇게 피해 호의가 발동을 합니다. 15초 동안 말이죠. 학살할 수 있다 이 말이야. 뭐 어디 그렇게 바삐 가시나. 자, 그리고요 저거 인지 불가능 되는 겁니다. 저 능력 맞으면 애도 하나는 인지 불가능은 이제 안광은 보이되 심장 소리가 안 나는 거죠. 잠깐만요. 얘 좀 잡고 설명 마저 드릴게요. 지금처럼 말이죠. 자, 쉽게 잡았고 도망가는 거 좀 방지하기 위해서 공포주장까지 들었습니다. 발전기 만지면 탈진되죠. 실명과. Let's go. 자, 불토가 안 깨지길 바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잠깐만. 요쪽으로 요렇게 확인하면서 좀 이동을 해볼게요. 안쪽인가? 헤이 헤이, 뭐하지? 미카엘라 치료했고 살렸고. 저기 이게 지금 그 공포의 스프린트인데 탈진 풀고 도망친 거예요. 산세의 목적이 없다는 뜻이고. 자, 일단 이 친구까지 때리면 아주 좋겠죠? Let's go. 치료했으면 맞아야지. 자, 두 명 때린 거 너무 좋아요. 이게 지금 피해호의 계속 발동하고 있었던 거예요. 밑에 보이시죠? 자, 보세요. 얘 한번 때려볼게요. 지금처럼 다시 피해호의 또 발동해요. 이거 쉽게 잡을 수 있어요. 반부줄도 있기 때문에. 자, 이거 지금 판자 못 씁니다. 보세요. 못 씁니다. 당황스럽겠지. 이게 지금 이 폭이 뭔지도 모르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어. 자, 대인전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었습니다. 별것도 아닌 것들이 걸려. 자, 냈다 부상 너무 좋구요. 자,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. 위치가 안 좋은데 불토가. 잠깐만요. 뭐 하는 거지? 오케이, 약간의 타임. 이거 피해호의 <laughs> 바뀌었죠? 정신 못 차리죠? 바로 잡습니다. 이거 치료하면 뭐하나. 다 막혀요 판자. 이거 쓰세요. 잠깐만요. 깜짝 상자 아까우니까 깜손실 방지 좀 하겠습니다. Let's go. 자, 게임은 끝났고요. 자, 한번 즐기겠습니다. 미카엘라 치료 계속하네요. 발전기 안 돌렸다는 뜻이죠? 자, 요거 걸고 피해 호의 불토 깨지는 거 좀 확인 좀 잘 하면서 말이죠.
요거 한 명이 담당해서 빨리 깨야 되는데 뭐하지 얘들아? 얘들아 여기 있니? 아, 왜냐면 뭘 들은 것 같은데? 잘못 들었나? 자, 약간 광역 캠핑 좀 하겠습니다. 여기 지나가는 애들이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면서 깜손실 방지 좀 할게요. 요렇게 말이죠. 탕탕! 잘 살렸고 UI 뜨자마자 살리네. 자, 그러면 바로 주어 패면 되겠죠. 레온 패줄까? 자, 그렇게 하면 어떡하나? 이제 이게 POE를 알면 미리 내리거든? 또 미리 내리면 미리 내린 대로 죽어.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다는 얘기. 자, 하고 작집으로 깜짝 상자 다시 <laughs> 까로 가주면 아주 좋아 죽겠죠 애들이. 행복사할 듯. 자, 아직 안 까지고 있고. 헤이 미카엘라, 너 평생 못 돌린다 이거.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! <laughs> 자, 돌아가주면 되겠죠. 요것도 까줄게요. 탕탕. 자, 숨소리 그리고 살렸으니까 레온을 그냥 바로 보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볼까요? 정신 나갔네요. 뭐하는지 모르겠네. 네, 게임 포기했죠. 얘들아, 나 런구라고. 발전기 아직도 5발전기? Let's go. 자, 그러면 제가 할 것은 <laughs> 다들 아시죠? 작집 가서 깜짝 상자. 절대 못 돌린다. 네, 요렇게 하면은 손쉽게 약간, 잠깐만요. 뭐 하는 거지? 자, 밤부즈. 자, 한 대 때리고. 자, 어? 어? 미카엘라, 뭐 하는 거지? 자, 판자 또 막혔죠. 뭐야, 어떡할까? 밤부즈. 창틀도 막히고 판자도 막히고 그냥 니들은 죽었다고 복창해라. 지금처럼 말이지. Let's go. 별것도 아닌 것들이. 들고! 넌 아우지로 가자, 니야. 이유는 없어. 가까우니까. 자, 열심히 작집걸 돌렸지만 못 돌렸어요. 기어코. 계속 깜짝 상자를 깠기 때문이죠. 자, 이렇게 게임의 흐름을 가져오기 쉽습니다. 창틀도 막고 판자도 막고 니네 발전기도 막고 구하러 가는 것도 막고. 자식들이 말이야. 열받게 하지마. 뭘 쳐다보지? 너 여기 있으면 누가 구해, 니야. 미카엘라는 다쳐서 안 올 거라고. 자, 여기도 한 대만 때리면 피해 호의가 발동을 하겠죠. 여기까지. 미카엘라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. 동서들 말이죠. 근데 치료를 계속했잖아. 그래서 아마 안 오지 않을까 싶어요. 미카엘라는 말이죠. 저거 봐. 이게 그 생존자들의 특성을 좀 미리미리 파악하는 게 포인트. 지금처럼 말이죠.
자, 헤나토 한번 패줄까? 자, 내려! 넘고 능력 한 대 갈겨주고요. 안 보이니까 그냥 바로 능력 풀어주고요. 자, 아직도 판자는 막혀있다 이 말. 자, 반부! 네, 좋습니다. 이쪽 넘으면 여기도 반부! 이제 넘어주고요. 뭐 하는 거야? 어디 이상한 거 보고 배워가지고. 자, 미칼라 금방 찾아볼게요. 잠시만요. 여기 있네요. 때리고 못 내리죠. 못 내려, 못 내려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. 아직도. 센스가 왜 이렇게 없어 게임하는데. 이러니까 죽지. Let's go. 자, 이렇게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가볍게 런구로 all kill 했습니다. 시원시원하게 한 판 끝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all kill입니다. 자, 헤나토 찾고 끝내겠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